오늘은 미당을 갔다 왔어요. 여기 전원주택지인데 맨 꼭대기, 지금 현재 옆에 집 하나 있고, 여기 전망이 되게 좋아요. 여기서 보면은 제천 시내가 다 보이고, 그 뒤에 뭐 한 필지 정도는 더 있는 것 같아요. 한두 필지. 지금 현재는 맨 꼭대기인데 뭐 기본적으로 갖출 건 다 갖춰 있고, 여기서 이제 이 미당 여기 옆에 보면 이렇게 전원주택 지으려고 이렇게 딱 해놓은 거는 아니고, 이제 농사 지으려고 이제 로타리 치려고 해놓은 것 같은데, 밭 가른 거 이쪽으로 이제 시내 쪽으로 가는 거잖아요. 이쪽에 여기 하소동에서 뭐 13분? 13분 걸렸어요. 내비로. 대충 이제 어딘지 알겠죠? 위치 좋죠. 가격도 저렴하게 나와 있고, 저렴? 저렴이 아니고 적당한 가격으로 나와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제천 배리굿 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미당이에요. 저 앞에 보이시죠? 저 아파트도 쭉 있고, 저쪽으로 하면 이제 하소동 쪽으로 나오는 거. 여기 미당인데, 여기 꼭대기 지금 정남향 꼭대기예요. 여기 집 하나 있고, 그다음에 이 땅인데 여기 밭. 기본적으로 여기 축대 다 싸져 있잖아요. 축대 엄청 높게 싸놨죠, 그죠? 축대 다 싸져 있고, 이게 250평이에요. 그리고 하수도는 이쪽으로 뺄 거예요. 그러면 요 뒤에 하고 여기 공사하는 분들이 여기 하수관 빼면 여기는 포장을 할 거고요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말뚝 대가리만 남아있죠. 여기 말뚝 대가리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이 땅이 시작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 이제 도로 지분이 5평이 있고 이 땅이 250평인데, 여기 상수도는 좀 너무 높아가지고 뭐 이쪽 동네 사람들끼리 다 모여갖고 민원을 넣으면은 상수도를 뺄 수 있겠지만, 지금 현재는 여기 집이 하나만 있으니까 지금은 지하수를 파고 있는 거예요. 지하수 있는 거고, 땅 자체는 저 윗집하고 여기하고 뭐 좋잖아요. 땅 자체는.
여기 길도 포장이 잘 돼 있죠. 여기 두 대 교차 통행이 가능하잖아요. 그럼 이렇게 해갖고 저 윗집 있고 여기 지금 축대를 이만큼을 싸놓은 거예요. 이 땅입니다. 생산관리 지역인데 여기가 더군다나 지목 변경도 해 놓으셨어요. 여기 지목이 되니까 뭐 지목 변경하는데 추가적으로 돈도 안 들고 300평이 안 되니까 250평, 도로지분 5평 이렇게 되거든요. 이게 이제 4월 달에 이제 농사 뭐 심어야 되는데 그 전에 팔아갖고 저기 하신다고 올해는 농사 안 지신대요.